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마입니다. 자, 여러분들의 투자 파트너로서 성공적인 투자 계속해서 이어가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주마에가 우리 구독자분들 오늘도 큰 수익, 큰 수익으로 연결될 수 있는 좋은 종목 오늘도 이렇게 준비해 왔는데, 자, 먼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클릭해 주시고 오늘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종목 이 섹터들 안에 있다. 자, 올 하반기 시장 주도 섹터 뭐죠? 반도체, 조선, 증권, 그리고 정부 정책주가 있겠죠. 자, 조선주 많이 갔어요. 하지만 뭐 이제 슈퍼사이클 초입 부분이니까 더 갈 거니까 홀딩, 홀딩 하시면 돼. 자, 반도체 지금까지는 업황이 좋지 못했지만 하반기부터 좋아질 거야. 그리고 valuation 매력이 있는 적극적으로 매수가 가능한 구간. 하지만 트럼프발 관세라든지 환율이라든지 여러 변수들이 있어서 이런 변수들 다 대처하면서 대응을 해줘야 된다. 자, 이러한 변수 리스크 없이 가장 매력 있는 섹터는 어디다? 바로 여기다. 이재명 정책주. 자, 여러분들 대선이 딱 있어요. 대선 전에는 뭐가 오르죠? 후보 관련 인맥주들이 오르죠. 대선이 끝나면 뭐가 오르죠? 당선자의 정책 이슈, 수혜를 볼 수 있는 정책주가 올라간다. 지금 돈 벌기 참 좋은 시기다. 정말 좋은 시기가 왔다. 그럼 여러분들 이 기회 잡으셔야겠죠. 자, 국가에서 정책으로 지원을 해주는 산업, 여기에 집중을 하셔야 된다. 아주 파급력 있게 올라갈 것이다. 자, 그러면 가장 관심 있게 보셔야 될 정책들이 뭐가 있느냐. 자, 뭐 있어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여기에 이 정책들에 집중을 하셔야 된다. 여러분들 뭐 있나요? 반도체 특별법 관련된 종목들 관심 있게 보셔야 하고, 전기차, 그리고 경남 중심의 뭐죠? 그렇죠, 조선산업, 그리고 방산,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죠? 그렇죠, 에너지, 대체 에너지, 탄소 중립. 여러분들 이 제이의 반도체 산업으로 육성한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아세요? 자, 여러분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국가 지정 산업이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현재 우리나라 경제가 어려운 이유가 뭔지 아세요? 지금은 뭔, 뭐냐면 여러분 이 어젠다가 없어, 우리나라 경제에는 현재. 여러분 구십 년대 어젠다가 뭔가요? 반도체. 자, 이천 년대 올라오고 나서 뭔가요? 우리나라 인터넷이죠. 이거는 우리가 주도했고 이거는 우리나라가 fast follow 했잖아요. 그래서 세계 일 위가 된 거잖아. 근데 지금은 이 어젠다가 없었다. 근데 이제 생겼다. 뭐다? 이게 우리나라 국가 지정 산업이 되었다. 이게 아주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많은 정책들 중에 여러분들이 이 에너지에 집중을 하셔야 되는 이유는 이거. 그리고 또 뭐냐면 이 정책이 가장 먼저 시장에 반영이 될 것이다. 가장 먼저 시장에서 올라갈 것이다. 왜냐? 자, 여러분들 이렇게 증시 스케줄대로 가셔야 돼. 증시 일정. 언제 올라갈지 모르는 종목들 이렇게 들고 계시면서 이렇게 잡고 기도하면서 들고 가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증시 일정에 맞춰서 투자를 하셔야 된다. 자, 여러분들 한 달도 안 남았어요. 한 달 뒤에 뭐가 있냐면 이 해상풍력 컨퍼런스가 개최가 된다. 이틀간 열린다. 이거 국제 컨퍼런스, 세계적인 대기업들 다 옵니다. 여기에 해상풍력 관련해서 현안이랑 공급망 이 자리에서 논의를 합니다. 그리고 해상풍력 특별법이죠. 이거 시행령을 제정한다. 이날 아직 한 달도 안 남았다. 이렇게 증시 일정에 맞춰서 여러분들 아무리 좋은 종목 들고 있어도 언제 올라갈지 모르면 들고 있는 시간들도 여러분들 다 기회 비용인 거 아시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일정에 맞춰서 여러분들 투자를 하셔야 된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는 이 내용들이 어, 앞으로 이재명 정부에서 추진하는 정책들, 자, 이렇게 국가 대표 산업으로 지정을 하고 제이의 반도체로 새로운 어젠다를 이렇게 설정하고, 그리고 이렇게 정책적으로도 나라에서 지원을 해준다. 어떻게? 산업 발전을 위한 로드맵을 이렇게 구상을 하고 이렇게 특별법까지 개정해 가면서 나라에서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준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이의 반도체 산업으로 육성이 될 이 재생, 재생에너지 부분, 대체에너지죠. 이 부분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집중해서 보셔야 된다. 자, 그렇다면 이 섹터가 여러분들 앞으로 좋아질 것이라는 걸 알았어. 나라에서 막 법까지 개정해가면서 막 지원을 해줘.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자, 종목을 잡으셔야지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대체에너지 이티에프에 투자하실 거예요. 가장 파급력 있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을 이 주마에가 뽑아왔다. 자, 최대 수혜를 볼 수 있는 탑삼 종목, 이 탑삼 종목을 주마에가 뽑아왔다. 여러분들 여기서부터는 집중. 자, 첫 번째 에스케이 오션플랜트. 자, 현재 다수 프로젝트와 아주 연결되어 있는 회사 집중해서 보셔야 돼. 왜냐하면 수주 계약건이 대기건들이 많아. 이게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들? 재료가 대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집중하셔서 보셔야 되는 종목 첫 번째 에스케이 오션플랜트. 자, 두 번째 대한전선. 이 회사는 이미 여러분들 투자를 많이 해놨어. 글로벌 해저 케이블 시장이 커질 줄 알았던 거죠. 자, 투자를 많이 했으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죠? 걷어들어야겠죠. 자, 두 번째 종목 대한전선 집중해서 보셔야 된다. 자, 그리고 마지막 씨에스윈드. 자, 타워랑 내부 부품, 자, 하부 구조물 생산하는 업체다. 자, 여러분들 집중하셔야 됩니다. 여기 세 종목 중에서 제가 제일 좋은 넘버원 종목 선정해 드릴 겁니다. 제일 좋은 한 종목 딱 선정해 드리고 그 종목에 대한 매매 전략까지 짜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자, 기술 분석 들어가 주어야 되기 때문에 차트 보시면서 이 주마에랑 같이 매매 전략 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차트 분석 보시기에 앞서서요, 제가 우리 구독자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운영을 하고 있는 이 종가 베팅방, 이 종가 베팅방에 우리 구독자분들을 초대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내일부터 당장 수익을 챙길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구독자 여러분 잠시만 집중해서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물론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구독자분들 누구나 입장이 가능하시다. 자, 어제 같은 경우에도 자, 유월 사일이죠. 자, 일신석재라는 종목 두 시 사십사 분에 드렸고요. 자, 켐트로닉스라는 종목 두 시 오십 분에 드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이에스티나라는 종목 두 시 오십이 분에 이렇게 드렸죠. 여러분들 제가 이 방에서는요 두 시 삼십 분 이후에 이렇게 종목들을 드릴 겁니다. 어떤 종목들을 드리냐? 이렇게 재료가 받쳐주고 매집이 완성된 시장 주도주, 이렇게 삼박자를 갖춘 종목들 중에서 제가 그 종가 베팅의 강력한 근거로 사용을 하고 있는 이 수급 분석, 장중 수급 분석을 통해서 수급 점수가 가장 훌륭한 세 종목, 내일 당장이라도 이렇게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 중에서 수급 점수가 가장 좋은 이 세 종목을 여러분들께 이렇게 매일매일 선정해 드리고 있다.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하시면 된다? 잠깐 오 분만 시간 내셔서 이 종목들 매수하시면 된다. 그리고 다음날 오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이 정도 수익만 챙기시자고요. 전날 안전한 자리에서 미리 매수를 하고 다음날 오전에 이렇게 수익을 챙기시는 아주 간단한 규칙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 종가 베팅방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자, 그러면 이 종목들을 우리가 어제 왜 미리 매수를 했고 실제로 오늘 수익이 얼마나 많이 났는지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일신석재. 제가 어제 뭐라고 말씀드렸죠? 자, 대선이 끝나면 인맥주가 아니라 그 이후엔 뭐다? 신정부의 정책주로 가셔야 된다. 자, 일신석재 뭐죠? 대북 관련주죠. 자, 차트 보실게요. 어제 이렇게 수급선을 돌파가 되었다는 건 이젠 거래량이 붙을 준비가 됐다. 그래서 오후장 이렇게 수급 분석을 해보니 오늘 오전 강한 거래량이 동반이 될 수 있겠다. 그러면 오늘 오전 변동성이 강할 때는 진입하기 어려우니 미리 안전한 자리에서 매수. 이렇게 미리 잡은 결과가 어떻게 되었나요, 여러분? 자, 장 시작하자마자 이십팔 퍼센트의 급등 수익. 이렇게 하시면 된다. 아시겠죠? <clears throat> 자, 다음 종목 켐트로닉스. 뭐죠? 유리기판. 유리기판이 뭔가요? 꿈의 기판이죠. 계속 관심 있게 보셔야 되는 재료. 자, 차트 보시면 이렇게 단기 전환 이후에 수급선까지 주가가 빠졌다. 하지만 저점 이탈 안하고 추세선과 수급선이 이격이 줄어들었다. 이젠 방향을 정해서 폭발을 해야 되는 슈팅이 나오기 직전이다. 이렇게 관심 있게 보셔야 되는 자리에서 제가 장중 이렇게 종가 베팅의 강력한 근거로 사용하고 있는 이 수급 분석을 해보니 오늘 장 초반 아주 강한 거래량이 동반이 될 수 있겠다. 그러면 여기 고점 뚫고 날아갈 수 있겠다. 그래서 미리 안전한 자리에서 잡은 결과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 자, 장 초반 육 퍼센트 급등 수익 이렇게 하시면 되십니다. 자, 다음 종목 제이에스티나, 얘도 일신석재랑 마찬가지 대북 관련주. 자, 대선이 끝나니까 주가 보세요. 이렇게 어려운 자리에서도 추세선 돌파해놓고 날아갈 준비하고 있다. 이 종목도 마찬가지 재료가 받쳐주는, 자, 이렇게 매집이 완성된 시장 주도주 삼박자를 갖춘 종목인데, 자, 이렇게 수급까지 받쳐줘. 이 종목이 어제 분석했던 이 세 종목 중에서 수급 점수가 가장 높았습니다. 그래서 미리 안전한 자리에서 진입한 결과가 어떻게 되었나요? 자, 상한가. 여러분들도 이렇게 하실 수 있으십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철저한 분석으로 잡은 종목들 전체적으로 보시면 일신석재 십 퍼센트, 켐트로닉스 육 퍼센트, 제이에스티나 삼십 퍼센트. 자, 여러분들 여기에 한 종목에 한꺼번에 몰빵하지 않고요. 제가 추천드린 시장 주도주들 조선주, 삼중, 한화오션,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유일로보틱스 이런 종목들 계속해서 무겁게 홀딩 하시고요. 이렇게 매일매일 선정해드리는 종가 베팅 종목들은 어떻게 하시면 된다? 종목당 백만 원씩만. 중요하다. 자, 소액으로 분산 투자하시자. 이렇게만. 그러면 오늘 하루만 해도 얼마죠? 육십만 원이 넘는 수익. 한 달이면 천만 원이 넘는 수익. 이렇게 하시자고요. 여러분들 아침부터 이렇게 수익 내고 나면 그날 하루 컨디션이 어떨 것 같으세요? 여러분들 생업의 현장에서 오늘 하루 컨디션이 엄청 좋으시겠죠. 자, 여러분들 오늘만 수익이 이렇게 났을까요? 자, 어제도 보실까요? 유월 이일에 미리 챙겨드린 솔트룩스, 마음 에이아이, 로보티즈 이 종목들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 전날 금요일날 오월 삼십일에 미리 챙겨드린 라닉스, 솔트룩스, 포바이포 이 종목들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 종목들 어떻게 되었는지 여러분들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직접 찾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왜냐? 여러분들이 직접 어떻게 됐는지 찾아보셔야지 이렇게 좋은 기회 잡으시는 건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재료, 재료가 받쳐주는 매집이 완성된, 그리고 시장 주도주들, 이러한 삼박자가 갖춰준 이러한 종목들 중에서 당일 장중 수급 분석을 통해 수급 점수가 가장 좋은 세 종목, 이렇게 매일매일 선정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려운 단타가 아닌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종가 베팅. 자, 이 방에 안 들어와 계신 구독자 여러분들 계시다라고 한다면 오늘부터는 바로 입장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자 전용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이 주마에가, 주식 마에스트로 주마에가 운영하고 있는 이 종가 베팅방 들어오시는 방법. 자, 상단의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일팔공 공오팔구 이쪽으로 뭐 하시면 된다? 문자 보내주시면 되시는데 뭐라고 보내시면 되시냐? 동행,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고요. 주말이나 새벽 시간 상관없고요. 늦게 보시는 분들도 잠깐 이 영상 잠깐 멈추시고 문자 보내주시는데 뭐라고 보내시냐? 이렇게 동행 딱 두 글자 문자 발송하시고 바로 이 주마에랑 함께 하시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무료이기 때문에 입장 먼저, 부담 없이 입장 먼저 하시고요. 입장하셔서 수익 내시란 말이 아니고요. 여러분들 입장하셔서 보시면 이 종목들을 실제로 제가 왜 드렸고 다음날 수익이 얼마나 났는지 여러분들 두 눈으로 눈으로 검증이 가능하시잖아요. 이렇게 하시자고. 검증하시고 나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종목들 따라오시면서 직접 수익 내실 거잖아요. 여러분들 이 프로세스대로 가시자고요. 그러니까 부담 없이 입장 먼저 하셔라. 언제? 지금 바로 상단의 번호, 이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데 뭐다? 동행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고 입장 링크 받으셔서 주마에랑 동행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설명드렸던 종목들 중에 top pick은 뭐다? 넘버원은 바로 씨에스윈드다. 아주 아주 좋은 회사다. 일단 글로벌 전 세계 곳곳에, 전 세계 거점에 이미 생산 라인을 가지고 있다. 생산 법인을 보유하고 있다. 미국, 유럽 등등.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실적. 기술과 실적이 다 받쳐주는 회사다. 왜? 전 세계 곳곳에 생산 거점이 있기 때문에 가능. 이렇게 투자를 해 놓은 결과가 이렇게 실적으로 연결이 되고 있다. 작년만 해도 매출이 삼 조가 넘는 회사. 그러니까 삼 조. 올해 또 실적 서프라이즈를 예고하고 있다. 훨씬 더 잘 나온다. 시총 이 조 정도밖에 안 되는 회사가 매출이 오 조가 넘게 나온다. 그리고 투자하시기에도 아주 매력이 넘친다. 왜? 실적과 더불어서 내러티브 기대감이 큰 종목이다. 내러티브 무슨 말이에요? 시총 대비해서 거래 대금도 큰 종목이다. 이렇게 좋은 회사가 매력까지 갖췄다. 자, 그럼 차트 보시면서 좀 기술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씨에스윈드 차트 분석 보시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기술 분석 하실 때 첫 번째는 뭐 하셔야 되냐? 시장과 비교를 하셔야 된다. 왜냐면 시장을 이길 수 있는 종목은 없기 때문에. 하지만 시장보다 강한 종목들은 빠질 때 잘 버텨주고 시장이 정상화되면 가장 먼저 올라갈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시장과 비교를 하셔야 된다. 자, 지금까지는 볼 필요가 없었던 종목이다. 하락 추세.
자, 이 수급선 저항을 계속 받으면서 빠지는 자리. 돌파가 돼도 전고점 갱신 안 되면서 빠져. 계속해서 빠지다가 그런데 여기서 변곡점 만들고 수급선 골든크로스 나오는 이 자리에서부터는 집중. 자, 두 번째, 이 종목에 대한 매매 전략을 짜시려면 이렇게 추세 사이클 분석을 하셔야 된다. 자, 지금까지는 매수할 자리가 없었던 종목이고 관심을 가져도 안 되는 종목. 하지만 여기 변곡점 만들고 자, 수급선이 골든크로스 되고 추세선 방향이 위로 향하게 되면서부터 집중해서 관심을 가지셔야 된다. 여기서부터는 추세가 시작된다. 그래서 첫 번째 만들어진 이 저점이 이탈 안 되고 고점이 갱신되는 순간 상승 추세 시작. 그때부터는 털자리가 없고 강력 홀딩. 말인지 아시겠죠? 그때부터 뭘 보시면 되냐? 이 수급선만 따라다니시면 된다. 이렇게. 왜? 주가는 계속 지지받고 올라갈 거니까. 자, 이탈되더라도 저점 만들고 여기가 안 깨지는 라인에서 돌파가 되는 눌림목이 만들어질 것이다. 이렇게 만들어지기 전까지는 집중해서 매매하셔야 되는 구간이다. 이제 아시겠죠? 지금 씨에스윈드 이 종목 추세가 시작되려고 하는 부분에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자, 첫 번째 저점이 이탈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하시면서 집중하셔서 매매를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종목을 분석하실 때는요, 프로세스가 어떻게 되냐면, 자, 사 단계 프로세스로 가시죠. 자, 일 단계 시장과 비교. 자, 시장 정배열로 가고 있고 주가 위에 있다. 마찬가지로 정배열로 가고 주가 위에 있다. 통과. 자, 두 번째 추세 사이클 분석. 추세 사이클 분석을 통해서 이 수급선 이격도를 줄이는 구간에서 매매 전략을 짜자. 이탈되더라도 이 라인에서 집중해서 매매 전략 짜시면서 진입이 가능하시다. 자, 세 번째 삼 단계 뭐죠? 단기 재료가 있느냐. 이 종목이 여기 고점을 돌파해서 단기적으로 좋은 흐름 만들 수 있겠느냐. 여러분, 이 씨에스윈드의 단기 재료가 뭐죠? 그렇죠. 곧 다음 달 뭐 있어요? 풍력협회 열리잖아요. 여기서 특별법 시행령 제안하잖아요. 응시 일정이 있다. 단기 재료. 자, 사 단계 뭐다? 자, 단기적으로는 좋은 흐름 나올 것이라는 게 예상이 돼. 근데 그 이후로도 꾸준히 좋은 흐름이 나올 수 있는 성장 원동력이 있느냐. 자, 네 번째 중장기 모멘텀. 자, 여러분들 씨에스윈드의 중장기 재료가 뭐죠? 그렇죠. 국가산업 지정이 되잖아요. 제이의 반도체잖아요. 정책적인 수혜를 크게 볼 것이다. 그런데 회사 자체의 실적도 꾸준하게 계속 올라가고 있다. 왜? 지금까지 투자를 많이 했으니 지금은 걷어들이고 있다. 실적까지 받쳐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 프로세스대로 가시자고요. 이렇게만 하시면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 다 성공적인 투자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근데 우리 구독자님들 다들 회사 다니느라 자영업 하시느라 사업하시느라 바쁘시잖아요. 우리 구독자분들은 본업에만 신경 쓰시고요. 자, 이러한 분석은 누가 한다? 이 주마에가 대신 해드린다. 주식 마에스트로 주마에가 여러분들 대신에 분석을 해드린다. 그렇기 때문에 제 옆에만 계시면 된다. 주마에랑 함께라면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이 주마에랑 계속 같이 가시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자, 그렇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클릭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 주마에는 다음 분들처럼 좋은 종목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제가 진짜 진짜 중요한 내용 하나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들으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 진짜 파급력 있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종목 하나 제가 그냥 드리려고 하는데 궁금하시죠? 제가 우리 구독자 분들에게만 무료로 드리는 거기 때문에 구독 버튼 먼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이거 한번 보시겠어요? 이 사람 누구죠? 빌 클린턴이죠. 미국의 사십이 대 대통령이죠. 이 사람이 십구 일에 우리나라에 왔다가 갔는데 그 기사가 이틀 뒤에 났습니다. 클린턴이 지금 뭐 하고 있냐면 아이스퀘어드 캐피탈이라는 회사에 고문을 맡고 있는데, 이 빌 클린턴이 우리나라의 금융기관 임원들을 다 모아놓고 강연을 했습니다. 이 세미나에서 여러분들 무슨 얘기 했을까요? 뭐 트럼프 관세, 관세 정책 관련해서 비난을 했을까요? 아니죠. 진짜 중요한 건 지금부터니까 여러분들 잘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아이스퀘어드 캐피탈 이 회사가 뭐 하는 회사냐? 사모펀드예요. 쉽게 말해서 기업 사냥꾼, 기업을 인수해서 비싸게 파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회사가 현재 가장 큰 과-, 과제가 뭐냐면, 지금 이 회사가 뭘 하려고 하냐면, 지금 기후변화 문제 심각하죠. 이 내용과 관련해서 탄소 제거 솔루션, 이 기술과 관련해서 글로벌 인프라를 구축하려고 합니다. 아이스퀘어드 캐피탈은 사모펀드다. 앞으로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 투자를 하며 서울에도 사무실을 열 계획이다. K파트너스랑 회동을 했다. 하지만 공식 입장을 아직 밝히진 않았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 딱 팩트만 얘기할게요. 팩트. 이 아이스퀘어드 캐피탈이 앞으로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 기후 관련된 인프라에 투자를 해. 이 회사 규모 오십삼 조의 규모 회사인데 다른 사모펀드사로부터 투자 유치까지 받으면서까지 투자를 하려고 해. 그리고 서울에 사무실을 열어. 제가 지금 현재 있는 사무실 옆 건물로 들어온다라는 아이에프씨 투 건물 몇 층에 들어간다라고 지금 입소문은 돌고는 있는데요. 근데 여러분, 이 회사가 왜 하필 컨트롤 타워를 서울로 정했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이 회사를 인수를 하려고 한다. 파트너스와 함께. 여러분들 엠비케이 파트너스 아무 회사나 인수 안 하는 거 아시죠? 지금까지도 엄청나게 전설로 남아있는 투자들이 많이 남아있지만 항상 엄청나게 큰 수익으로 exit를 하는 회사잖아요. 그러면 이 회사가 인수하려고 하는 이 회사가 어떤 회사냐? 국내 탄소 제거 솔루션, 이 기술을 유일하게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전 세계 어디를 내놔도 독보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는 코스닥의 강소기업이다. 지금 이 회사를 인수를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 이 종목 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이 종목 차트 한번 보실게요. 차트에도 답이 나와 있어. 여러분들 여기 추세선 돌파하는 변곡점 발생, 수급선 돌파 후 안착, 그리고 나서 대량의 거래량. 이 거래량이 들어올 때의 수급 주체가 누구냐? 금융투자 더하기 사모펀드. 답 나왔죠 여러분들? 대량 거래량 발생하고 나서 거래량 죽이고 숨죽이면서 수렴을 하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차트에 답이 나왔어요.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 종목 잡으셔야죠. 바닥에서 횡보하면서 언제 올라갈지 모르는 그런 종목들 미리미리 잡지 마시고요. 이제는 그런 매매 그만하셔야지. 거래량이 들어왔어. 이미 매집 완료하고 재료를 터트릴 준비를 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종목을 잡으셔야죠. 텐배거가 될 수 있는 종목. 우리 구독자분들 이번 기회에 꼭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종목 매수하시는 방법 말씀, 말씀드릴게요. 이 종목 매수하시는 방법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일팔공 공오팔구로 매수 두 글자 문자 전송해 주시면 바로 잡을 수 있게 도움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단의 번호로 매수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자, 바로 이 종목 매수하실 수 있게끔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 모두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정말 여러분들 계좌에 큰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그런 결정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올 한 해 정말 우리 구독자분들 좋은 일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